키티마이 맞아. 우리 모두가 주인공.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엄마도 아빠도 할머니 할아버지도 모두가 주인공이에요.
맞아요. 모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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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 <laughs>
자, 그럼 우리 모두가 주인공인 노래로 더욱더 신나게 놀아볼 준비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먼저 구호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먼저 헬로키티 시나몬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따라서 헬로키티 시나몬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그럼 연습 한번 해볼게요. 시작! 헬로키티 시나몬 네. 와! <laughs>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잘하는데요. 자, 그럼 두 번째, 저희가 먼저 폼폼푸린 쿠로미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따라서 폼폼푸린 쿠로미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